목이 너무 아파요. 목 디스크 터진 거. 아, 목이 너무 아파. 아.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출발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기상청 그 뉴스가 계속 바뀌어요. 아침부터 온다, 낮부터 온다, 밤부터 온다, 지금 또 밤부터 온다로 바뀌어가지고 비가 언제 온다는 거야? 비가 엄청 와가지고 못 달릴 때까지 달리자라는 생각으로 오늘은 또 계속해서 쭉쭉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새재 자전거 길을 따라서 또다시 앞으로 가면 될 것 같군요. 가봅시다. Let's go. 야, 너무 귀여워. 야, 발길을 잡았어. 치즈냥이. 와씨, 어떻게 이렇게 귀엽냐? 우리 집 양이도 이랬으면 좋겠어. 우리 집 양이 안 이런다고. 공디 팡팡. 야, 얼굴 굽히는 거 봐. 어, 좀 이렇게 순해. 아, 물지 마. 가야 되는데 따라오는 거 봐. 나 가야 돼 이제. 나 이제 갈 거야. <laughs> 따라오는 거 봐. 나 간택당했나? <laughs> 아, 어때? 장난 아니지? 여기 있으면 차 온다. 위험해. 들어가 임마. 아, 두고 갈 수가 없어. 미안하다. 형 갈게. 안녕. 아, 고양이 너무 귀엽다. 아, 이렇게 애교가 넘치냐. 고양이 너무 좋다. 아침부터 또 기분 좋은 상태로 <laughs> 달릴 수 있겠군요. 고양이 덕이다. 감사하다 고양아. 비 온다더니 또 해가 떠버렸구만요. 좋구만요. 이런 날은 또 선물을 하나 받은 기분이랄까. 나갔는데 비 오면은 또 기분 안 좋잖아. 이렇게 해가 딱 뜨면은 아, 역시나 운이 좋은 사람. 뭔가 선물 하나 받은 것 같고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라는 걸 확인받은 것 같은 그런 기분 좋은 해가 지금 떴습니다. 날씨가 계속 이런 식으로 좋으면은 새재 자전거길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충주시까지 가가지고 거기에서 하루 머물고 경기도 쪽에 있는 자전거 길을 따라서 서울로 딱 가면은 될 것 같은데, 아, 날씨가 계속 이랬으면 좋겠네요. 우리나라의 시골길 감성이 너무 좋아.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 밥을 먹고 가도록 하죠. 순이네 꿈. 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김치찌개 하나요? 네. 자전거 여행하면 좋은 점이 아침을 챙겨 먹어야 돼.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 아, 김치찌개 백반. 사장님, 공깃밥 하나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그 반찬도 준비해 주시겠어요?
이거 잘생겨서 갖다 주는 기라. 본래 우리 집 셀프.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셀프였구나. 아, 감사합니다.
맛있는 김치찌개로 아침을 든든하게 채워서 좋았고 영상으로 못 찍었는데 사장님이 과일도 깎아서 나눠주셨어요. 너무 친절하고 인정 넘치는 사장님 덕분에 아침부터 너무 기분 좋게 달려가 봅니다. 날씨도 좋으니 더더욱 up되는 기분 아주 좋습니다.
아따, 문경속도 달리기가 너무 좋구만. 곳곳에 캠핑카들도 다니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고 저런 캠핑카들 보일 때마다 여행하고 싶다는 기분 되게 많이 들어. 나중에 미국 가서 한번 해야겠다. 미국도 돌아다니면서 다시 또 웜샤워 호스트님들 다시 만나고 미국 여행을 좀 더 진득하게 즐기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아, 여기다. 오케이, 문경 불정역도 이렇게 찍었습니다. 달리기에는 아주 상쾌하고 기분 좋고 어, 날씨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기 이화령 휴게소 넘는 길이 제일 힘든 길이에요. 어차피 그 후로는 쭉 내리막길이 있으니까 멀리 가면 충주 탄금대까지 가면 될 것 같다. 오케이, 계속해서 가보십시다. 자, 이제 이화령 휴게소 인증센터로 갑니다. 이화령 휴게소 인증센터로 가는 길은 해발 오백삼십 미터의 산을 넘어야 됩니다. 장기 자전거가 있으니까 괜찮겠지? 고고싱 해봅시다. 지금 서울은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하네. 여긴 비가 안 오는 건가 봐. 아주 럭키 가이. 내가 있는 곳은 비가 안 오지 당연히. Go go 충주로 가보자. 충주.
낙동강 자전거길과는 또 다른 느낌의 새재 자전거길. 낙동강 자전거길은 탁 트인 커다란 낙동강이 매력이었다면 새재 자전거길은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름다운 산길 느낌이 매력적이었어요. 하지만 이 아름다운 산길은 이제 곧 지옥의 산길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이쪽 마을을 지나면은 계속해서 산길을 올라야 될 겁니다. 어, 또 목 디스크 땡겨. 나 목 디스크 있나봐. 와, 씨, 죽어 죽어. 아, 으, 어우, 낙엽 봐라. 아, 힘들어. 오르막길은 많지만 해가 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 감사해. 춥지가 않아. 어제는 되게 추웠었는데 비만 오지 마라 제발. 비만도 오지 말고 비도 오지 마라. 하, 하, 하. 전기가 좀 빵빵하게 더 나왔으면 좋겠어. 아주. 전기에 탄력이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은 갈 수 있는 게 좋긴 한데 목이 너무 아파요. 목 디스크 터진 거. 아, 아, 이 디스크 터진 건가 이게? 아, 목이 너무 아파. D I S C O 미친 듯이 춤추고 내 멋대로 춤춰 디스코 나갔어. 아우, 목 디스크. 아우, 힘내 전기야, 조금만 힘을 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국토 종주길의 넘버원 헬코스 이화령 휴게소 산길. 보시다시피 다 산입니다. 그냥 산을 올라가야 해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야, 이거 일반 자전거로는 진짜 못하겠다 야.
우구 우구 우구. 장수돌 침대 철이 다섯 개. 장수돌 침대. 최하정이에요. 최하정의 페어타임이에요. 저는 지금 이하를 계속 오르고 있어요. 최하정이에요. 전기 자전거를 타도 빡세요. 최하정이에요. 정신도 나가고 있어요. 최하정이에요. 백두대간 이화령 종점. What the fucking uphill fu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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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목 디스크 터질 것 같아 진짜로. 아, 여기군요. 인증센터. 아. 오케이. 솔직히 안 힘들었어요. 상주보 그쪽으로 가는 엠티비 코스 거기가 더 빡셌지 여기는 그렇게 빡세진 않네. 혹시나 이제 극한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은 상주보에서 엠티비 코스를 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화령 휴게소를 지났으니까 여기 이후로는 이제 내리막길 펼쳐져 있고 나머지는 이제 강길 따라서 그냥 자전거 도로를 쭉쭉 가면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이화령 휴게소 되게 힘들다고 해가지고 걱정 많이 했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힘든 건 없었어. 다행히. 아, 그냥 이거보다 더 힘든 곳을 지나갔고 전기 자전거 페달을 저을 때마다 윙 윙 이렇게 하는 게 야 힘내라 힘내라 하는 응원으로 들려가지고 굉장히 오는데 쉬웠다. 상쾌하고 해가지고 비 떨어지려고 하는 것 같긴 하다. 최대한 앞으로 쭉쭉 가가지고 오늘도 푹 쉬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행복한 여행이네. 여유롭게 자전거 여행하고 맛있는 거 먹고. 음? 이제 내리막길로 쭉쭉 내려가면 됩니다. 유후! 야, 히히! 이것이 자전거 여행이다. 자전거 여행 희망편. 와우! 우후! 아, 날씨도 이거 비가 안 와가지고 만약에 비 왔으면은 여기서 내려갈 때 진짜 위험했을 건데. 와, 역시. 아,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왜 이렇게 나는 잘 나가지? 왜 이렇게 병기 멋있지? 왜 이렇게 병기 어, 잘 될 거지? <laughs> 우후! 우후! <laughs> 그래도 조심합시다. 여기서 또 굴르면은 나락이에요, 나락. 나락, 나락. 날 볼 수 있을까? 지친 하루 갈라지는. 오, 조심해. 떨어져 나 아무것도 채우지.
와, 이거 미쳤다 코스. 우후! 이야! 와우, 코스 환상적이네요 진짜. 충주로 가자, 충주시. 언젠간 충주시랑도 유튜브 콜라보 했으면 좋겠네. <laughs> 선태형, 기령이 형, 내가 간다.
이화령 휴게소의 산길을 넘은 후에는 너무나 상쾌한 내리막이 쭉 이어졌지만 바로 또 하나의 큰 고개를 넘어야 했습니다. 이화령 휴게소로 산길이 끝났다고 생각했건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여기도 좀 빡셌네. 이게 언덕이 연속으로 이어지니까 또 헬인 것도 있구만. 하지만 이것은 전기자전거다. 아주 잘 나간다고. 가자, 이제 또 내리막으로 갑니다. 우! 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수안보 인증센터 도착. 에이씨, 깔끔하게 안 찍혔어. 어찌됐든 수안보 온천 도착. 언덕을 하나 넘어야 돼가지고 그게 좀 힘들었고, 그것 빼고는 뭐 힘든 것도 없었고, 힘든 것보다는 지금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여기서 뭐 좀 먹고 가야겠다. 여기서 숙박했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곳곳이 다 온천 마을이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 하지만 전 충주시까지 넘어가서 거기서 숙박을 하도록 하죠. 배고파 배고파 순대국밥 하나 때릴까. 평촌 순대. 자, 순대국밥 미쳤다.
넣고 깍두기 공주.
밥을 또 맛나게 먹었으니까 이번엔 충주 탄금대 인증센터로 갑니다. 여기서 한 삼십 킬로미터 완벽한 자전거 여행을 즐기고 있고 앞으로 고고싱. 낙동강 있는 곳만 딱 지나가면은 그 후로는 되게 인증센터들이 가까이 있어서 짝짝 가는 맛이 나네요. 좋습니다. 킵 고잉. 힘든 길 다 넘었고 앞으로만 가면 돼요. 우후. 아, 나중에 이런 데서 살고 싶네요. 바로 앞에는 강이 이렇게 쫙 있고 배산임수 배산임수 완전히. 와, 씨, 이거 다 펜션으로 지을 건가 봐. 저도 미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은 할아버지가 돼서도 이렇게 여행 다니기는 힘들 거 아니에요. 미래에는 하고 싶은 게 게스트하우스나 펜션 같은 거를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운영하는 유튜브를 <laughs> 하고 싶더라고. 오시는 분들 이렇게 같이 여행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약간 이런 유튜브 외국인 대상으로 좀 하고 싶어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풀코스를 즐길 수 있는 여행, 그거를 이룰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미래를 향해 달려갑시다.
힘든 길을 지나 달리기만 해도 상쾌한 평지길의 자전거 도로를 쭉쭉 달려나갔고 어느새 눈앞에 충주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그 건충대가 있는 침착맨의 모교죠. 소들이 있고 경운기가 있다고 했었는데 <laughs> 정말이네요. <laughs> 도착이다. 충주 탄금대 새재 자전거길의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완료.
이제 한강 자전거길로 갑니다. 그래서 익숙한 팔당대교까지 백삼십 킬로미터, 얼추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 금방 끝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진짜 딱 한 여유있게 일주일 정도 걸리네. 그러면 오늘도 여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하루 푹 쉬도록 하죠. 아유, 고생 많았다. 와, 도장 찍자마자 비 오는 거 봐. 와, 대박. 역시 럭키 가이. 완벽합니다. 날씨 요정 어떡할 거야. 아, 모든 게 잘 풀리는 여행이야. 오늘의 숙소는 여기 렉시 모텔. 렉시는 도대체 언제 앉는 거냐. 완벽한 웬 트윈 룸이지? <laughs> 대신에 욕조까지 딸린 방이지롱. 상쾌했던 새재 자전거길이 끝났고 이제 남은 거는 한강 자전거길 그리고 아라 자전거길인가? 그렇게만 가면은 이제 인천 끝자락에 도착합니다. 이틀 정도 달리면은 도착할 것 같네요. 음, 아주 상쾌 상쾌. 그리고 진짜 자전거 여행을 너무 제대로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또 행복함을 느끼고 있는 여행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좋아요 진짜. 근데 이화령 휴게소 가는 길은 좀 빡세긴 해요. 국토종주 하실 분들은 지옥의 오르막길에 대한 대비를 확실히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아직 도착한 게 아니니까 계속해서 쭉쭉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 굿바이.